안녕하세요 여러분, 진솔한편의 진솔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할 아이템은 바로 파타고니아 레트로 X인데, 이 제품이 사실 여러 유튜버분들께서 리뷰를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시점에서 리뷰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었지만, 제가 평소에 굉장히 잘 입고 다니는 제품이기 때문에 제 애정을 듬뿍 담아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우선 제 키는 백팔십삼이고 몸무게는 팔십삼 킬로그램예요. 제가 입고 있는 파타고니아 레트로 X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. 인터넷에서 막 찾아봤을 때는 저는 라지 사이즈가 적합하다고 나왔었는데, 제가 이 제품을 시애틀 놀러갔을 때 구매를 했거든요. 미디움 사이즈를 막상 입어보니까 소매 길이가 짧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짧지 않고 오히려 남는 사이즈예요. 그리고 품은 잡아주니까 라인이 훨씬 살고 기장은 조금 짧아 보이긴 하지만 제가 상의 같은 경우에는 좀 핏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만약에 라지 사이즈를 구매했더라면 편안하게 입기엔 좋았겠지만 사이즈감이 좀 크다 보니 제 자신이 좀 둔해 보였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한 게 굉장히 만족스럽게 착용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리고 파타고니아 레트로 X가 국내에서 구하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운 좋게 작년에 시애틀 여행 가서 구했는데 거기서도 사이즈가 별로 없고 컬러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근데 제 친구가 지금 뉴욕에서 패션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한테 제가 이거 블랙 컬러로 좀 구해달라 말했더니 미국 현지에도 전 사이즈 전 컬러가 all 품절이라고 해요. 그래서 파타고니아 레트로 X 제품이 한국에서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십구 에프더블유 시즌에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아이템이 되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블랙 컬러로 너무 입고 싶어가지고 인터넷을 막 뒤져봤는데 거의 삼십만 원 돈 하더라고요. 정가보다 더 비싸게 주고 사기에는 조금 아까운 느낌이 있어서 이번 연도에는 포기를 하고 내년이나 내후년쯤에 파타고니아 레트로 X가 클론화가 좀 끝난 이후에 구매를 해볼 예정입니다. 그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식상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파타고니아에서 나오는 전 품목 같은 경우에는 recycle 소재로 만들어졌어요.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페트병을 이용해서 만들어졌고요. 아직까지는 recycle 소재들이 내구성이 별로 안 좋기로 소문이 나 있어요. 파타고니아 제품들 역시 제품 자체는 감성적이고 멋있잖아요. 하지만 이 돈 주고 사기에 내구성이 별로라서 싫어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감성값 때문에 구매하게 됐습니다. 멋있지 않나요? 개인적으로 저는 컬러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플리스 제품들 중에 이게 원조잖아요. 그래서 originality 감성을 느끼면서 요즘 잘 입고 있습니다. 이게 안감이 굉장히 특이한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요. 제가 알고 있기로는 파타고니아에서 개발한 소재로 알고 있는데 땀이 흡수가 잘 되는데 바람은 또 유입이 안 된다고 해요. 그래서 따뜻하게 보온성을 유지하면서 입기 좋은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근데 안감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마감 처리가 그렇게 뛰어난 편은 아니에요.
여러분, 그리고 파타고니아 레트로 X를 한겨울에도 입을 수 있다는 분들이 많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못 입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지금, 아이고 자꾸 왜 꺼지지? 왜냐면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십일월 이십칠일이거든요. 근데 어, 너무 확대됐네? 십일월 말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요즘 입고 나가면 굉장히 추워요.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는 더 춥습니다. 그래서 낮에만 입고 다니고 있는데 이 제품의 파타고니아의 기술력이 아무리 더해가도 시중에 나와 있는 패딩 제품들과 비교를 하면 거의 제가 착용하고 느껴본 바로는 핸드메이드 코트 수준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십일월 말인 지금 시점부터 한겨울에 나 파타고니아 레트로 X로 버텨야지 이러신 분들 없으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춥거든요. 아 근데 지금 실내에서 입고 있으니까 굉장히 덥습니다. 창문 좀 열고 올게요. 어, 창문 열었더니 또 추워가지고 또 닫고 왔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파타고니아 레트로 X 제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, 제가 평소에 이 제품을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 코디를 보여드릴게요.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이 유익한 내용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에 좀 더 재밌는 패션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해, 시청해 주셔서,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시청해 주셔서가 발음이 안 되네요. 감사합니다.